안녕하세요, 최이사입니다. 그 날씨 정말 덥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건강하시고요. 아, 미안하지만 이거는 그 유료 이렇게 고객님께 안내 드리는 거예요. 이거를 보고 이제 진공관을 우선 체크해서 진공관 앰프를 고치려는 그런 영상이거든요. 아, 미안하지만 어, 질문은 사절하겠습니다. 거래처 또 기술교육 받으시는 분들, 유료 상담 하신 분들 뭐 당연히 이렇게 의논 드릴 거고요. 이거를 보고 제가 구체적으로 질문 드리고 끝까지 몇만 원으로 <laughs> 수십만 원 이제 아끼면서 앰프 고장 수리 완료하겠습니다. 멀티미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. 그 꽤 여러분들께 추천해 준 거고, 먼저 거랑 좀 비슷한데요. 이건 이제 작년부터인가요? 한 이, 삼 년 됐나요? 엠아이 육십사라고요. 여기 이제 컨덴서 용량을 측정할 수 있는 거, 그 중간에도 많이 있었지만 아주 오래된 거랑은 조금 다르다는 말씀 드리고요. 여기 최고 낮은 저항 이백 옴이고요. 여기다 놓고 측정한 거고, 이거는 펜더 그루브, 펜더 뭐 육십오 트윈 리버브라든가 이런 데 사용하는 이제 정품이죠. 펜더 그루브 진공관 앰프에서 여기 좀 변색이 됐죠. 이것도 왜 변색이 됐는지. 그리고 이거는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. 여기, 여기 이렇게 납땜을 해서 함부로 앰프에 끼울 수 없게끔 준비된 거고요. 여기 잘 아시지만 그래도 혹시 영상 보실 때 편안하게 전화하라고 전화번호 있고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를 보시면서 이제 나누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내드린 이 육십오 트윈 리버브 회로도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삼만 원, 오만 원으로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절약하는 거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